아르카나 등장 턱수염이 좀 많으시긴 한데 아르카나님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는 근데 아르카나 얘기가 어떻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르카나가 카드로 그... 싸우는 카드로 싸워요? 네, 카드, 카드로 싸는 직업이라가지고 예. 중득 이게 최면이 음. 무대의 최면하고 지금 하는 진짜 심리학적 최면이 있는데 지금 하는 거는 치료 쪽 최면이에요. 솔직히 이것까지 깎게요? 제가 카톡으로 부탁드렸던 거는 제 하는 말에 제대로 집중해서 제대로 아, 따라달라고 어제 카톡을 한줄 보내기는 했습니다. 그거밖에 없었죠. 그거 말고는 절대로 사전에 진짜 절대로 네. 아, 약속 한번 할까요? 저희 네. 진짜 한 번도 짜고 치거나 이런 그쵸. 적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사전에 짜고 쳤을 시저 아. 유튜브 계정 삭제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계정도 삭제하고 그 삭제하는 기념으로 야추 헬리콥터 한번 쓰기 조지고 쫑둥 <laughs> <laughs> 스물. 한 번만 크게 이렇게 저희가 들이내셔볼게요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 하시면 좋습니다 댓글을 치는 것보다 같이해보시면되게 재밌거든요 음. 한 두세 번 정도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어깨 쪽 있잖아요. 여기에 힘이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대한 빠지게 그냥 좀 안정적인 그런 자세를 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웃긴 얘기 저희 할 텐데, 혹시 매미자석 가지고 놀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그매미자석 네. 이거 다다다다 어, 그거 네. 있잖아요. 그거랑 혹시 풀 가지고 놀아보신 적 아, 있으세요? 이거 네. 이렇게 한번 봤죠. 그다음에 혹시 순간접착제 손에 붙어본 적 있으세요? 네, 있죠. 그거 붙으면 어때요, 기분이? 그거 안 떨어지잖아요. 그쵸, 안 떨어지죠. 정말 웃기죠. 그래서 그걸 지금부터 저희가 해볼 텐데, 자 양손에 자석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양손. 아, 요생 엄마 한 거예요. 양손에 자석이 있다고, 요손안해요그 다음에 손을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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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붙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새끼 손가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손을 끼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힘을 하나씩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게 힘줄 필요도 없고 살짝만 한두 번만 이렇게 해주시면 네. 됩니다. 되셨나요? 네네. 그 다음에 천천히 깍지를 이렇게 끼는 거예요. 그다음에 요거는 조금 힘을 한 번만 꾹꾹꾹 한 번만 이렇게 줄게요. 그다음에 검지 손가락 두 개를 요렇게 올리면 됩니다. 되셨나요? 그다음에 요 검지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띄우는 거예요. 지금 요쪽 끝에 요쪽 끝에는 되게 센자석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붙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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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붙었잖아요. 정말 신기하죠. 그냥 말한 마디가 이렇게 사람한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붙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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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그래서 검지 손가락을 이렇게 쥐고 손을 한번 꽉 쥐어볼게요. 꽉쥐고 붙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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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다. 점점 힘이 들어가요. 오 어, 뭐야? 오 어, 뭐? 붙고 붙고 점점 세게 힘이 들어가서 떼려고 어, 해보시나요? 잘안 떨어지죠. 한번더 이제 뗄 거예요. 떼세요. 음, 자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붓고 안 붓고를 지금 알았으니까 손 잠깐만 이렇게 펼쳐볼게요. 뭐지? 양손을 이렇게 펼쳐주시고 자 지금부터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두손 중에 원래 오른손 자르시죠. 네. 자 그러면 오른손을 잠깐만 이렇게 편하게 내려놓고 왼손 위에 생각할 때 가장 무거운 물건이 뭘까요? 이방 안에 있는 물건 중에 테이블 어떨까요? 테이블 네. 테이블이 이쪽 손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테이블이 뒤집어져서 여기 올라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무겁겠죠. 한 손으로 들 수가 없어요. 왼손이니까. 그래서 무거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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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무거워져서 저 테이블이 아니라 다른 물건들도 하나씩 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점점 무거워져서 천천히 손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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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지시나요? 무게가? 지금은 응. 안 느껴지죠. 응. 솔직하게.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 손이 지금부터 테이블에 닿으면 눈을 감아주시면 됩니다. 할수 있죠? 테이블. 천천히 테이블에 닿으면 눈을 감는 거예요. 응. 감으셨나요? 자, 그다음에. 제가 지금 쪼둥님을 이렇게 만질 텐데 느껴지면 네. 얘기해주세요. 고개를 그냥 끄덕여주시면 돼요. 지금 느껴지시나요? 네. 자, 여기도 느껴지시고, 여기도 지금 느껴지시죠? 네. 자, 지금 누르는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만약에 이 누르는 힘이 없어지면 손을 어깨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할수 있겠죠? 네. 자, 할게요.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어깨 높이까지. 지금 너무 좋았어요. 지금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천천히. 네? 맞아. 자, 눈 감고 다시 한번. 자, 중간에 깨면 안 됩니다. 네. 고개 살짝만 숙일게요. 한번 더. 이번에는 누르는 힘이 한번 더 똑같은 위치에 들 거예요. 네. 그러면 손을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좋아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응? 계속 계속 응. 눈 감고 잠깐 이렇게 계시면 됩니다. 자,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더 누르는 힘이 없어지면 위로 올라갑니다. 자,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까지 너무 잘 하셨어요. 지금 했던 동작을 이제 누르는 힘이 없이 쫀득 님의 머릿속으로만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느낌이 오시면 누르는 힘이 없어졌다 싶을 때 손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누르는 힘이 없어지면 오케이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서 너무 좋아요. 한번더 할게요. 한번더 천천히 내려갈 겁니다. 손이 누르는 힘이 없어지면요? 네 이제 누르는 힘이 생길 거예요. 그럼 천천히 내려갑니다. 손이 지금 없어졌을 거예요. 누르는 힘 천천히 이제 누른 힘, 누른 힘. 천천히, 더 천천히. 오 어, 뭐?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긴장 잠깐만 푸시고, 자. 지금 아무것도 지금 이해를 못하시겠죠? 네. 처음엔 다 그렇습니다. 쫀득. 지금부터 제가 쫀득님을 건드리는 것처럼 느껴지면요. 네. 그대로 그냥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만 건드릴게요, 지금. 쫀득님, 제가 쫀득님을 건드렸나요, 지금? 아니요. 어? 지금? 느낌 안 나셨나요? 한 번만 더해볼게 어, 어? 느낌 나지 않았어요? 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건드린 위치 어딘지 혹시 손가락으로 한 번만 가르쳐 주실래요? 안 느껴졌어요 어? 안 느껴졌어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혹시 쩐둥이 지금 못 느끼셨나요? 네. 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인형 잠깐만 다시 들어주시고 네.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려워서 쫀둥눈 <laughs> 다시 감아주시고 이번에 제가 한번더 분명히 지금 건드렸어요 느껴지셨죠? 어? 건드렸어요. 어깨. 네, 여기 여기 어깨 쪽에 지금 건드렸죠. 네. 자한 번만 더 건드려볼게요. 제가 몇번 건드렸나요? 두 번? 네, 그렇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느낌을 그대로 얘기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 느낌 오셨나요? 어, 예. 네. 그 다음에 한번 더. 어디 건드렸다고요? 어깨. 요 어깨. 그 다음에 몇번 건드렸죠? 두 번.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힘좀 풀게요 지금 너무 지금 과하게 돼서 지금 이해 안 되실 거예요 하나도 이해 안 되실 거예요 나중에 영상 돌려보시면 다 이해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선물이에요 요거는 뭐 최면적인 건 아니고 되게 네. 멍해 보이시는데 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숨액 네. 찾는 거 있잖아요. 뭔가 네네네. 이렇게 기억자로 생겨서 이렇게 네네네. 여기 숨액 있으면 이렇게 벌려지고 지금 여기 보면 이게 펜듈럼이라고 생각하면 네. 굉장히 간단한 물건이에요. 쩐둥님이 무언가를 선택할 때 도움을 줄수 있는 물건이거든요. 간단해 이거 웃으면서 보셔도 돼요. 이거 되게 재밌는 거라서 아, 네. 검지 손가락에 이렇게 한번 묶어서 네. 이렇게 그냥 들고 계시면 돼요. 그다음에 눈 앞에 위치에 그냥 편하게 들고 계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움직인다고 머릿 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뭐 앞뒤도 괜찮고, 아니면 그렇게 양 옆으로도 괜찮고, 이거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그냥 움직여요. 진짜 신기한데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면 돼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지금 멈춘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냥 멈춘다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서서히 그 움직임이 잦아들다가 그냥 알아서 그냥 멈춥니다 원래 그래요 근데 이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제일 많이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쩐둥님 지금 손을 움직이고 있나요? 아니요 솔직히 손을 움직이고 있는 거긴 해요. 왜냐면 제가 옆에서 말을 걸거나 쫀득님이 머릿속으로 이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움직입니다. 이번에는 지금 움직임이 아까보다는 서서히 젖어들고 있죠. 이번에는 원형으로 동그랗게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면 돼요. 아니요. 움직이면 움직이면 안 돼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면 돼요. 아니, 근데 그렇게 뭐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을 때 그냥 움직이면 그렇게 움직여도 되지만 어서 깜짝 놀랐네. 뭐 그냥 그렇게 움직여요. 동그랗게. 어, 뭐야? 머릿속으로. 아니, 이건 원래 돼요. 뭐 마술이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과학적으로 다른 분들한테 제 내가 했던 말 그대로 똑같이 하면 그렇게 됩니다 멈춘다고 생각하면 멈춰요 동그랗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동그랗게 움직이고 직선으로 움직인다고 그러면 그렇게 직선으로 움직입니다 어, 뭐야 간단한 생각 아니 네. 해보시면 이건 진짜 신기하죠 느껴지시잖아요 네. 생각하면 그렇게 돼요 근데 전동님 이제부터 이팬듈럼을 이제부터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편한데요 제가 되게 간단한 질문을 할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하늘색인가요? 네. 맞으면 동그랗게 움직일 거예요 어느 순간 보면 그냥 동그랗게 움직일 거예요 내가 입고 있는 옷 색깔은 하늘색이다 그럼 동그랗게 움직여요. 원래 그렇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보이시나요? 동그랗게 움직이고 있어요. 직선이 아닙니다. 그냥 원래 동그랗게 움직여요. 근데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쩐둥님이제옷 색깔을 알고 있잖아요. 지금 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이 마이크 검은색인가요? 아니면 그럼 직선으로 움직여요. 그 질문을... 거기다 물어보시면 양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쫀득님이 지금 연기를 하고 있거나 저랑 짜고 친게 아닙니다. 그냥 쫀득님이 마음에 이 답을 알고 있고 그냥 그 상태로 움직이는 겁니다. 뭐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거를 사용하는 마지막 방법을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무언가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고민 같은 게 있잖아요. 그게 들었을 때 이걸 굴려 보면 돼요. 음. 그러면 자기가 진짜로 뭘 원하는지 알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거나 고민이 들었을 때 이걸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많이 움직이진 않아요. 앵간해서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움직이는 건전 진짜 오랜만에 봐요. 이거는 이제 쩐둥님한테 선물로 드릴 테니까 가지고 계시다가 혹시라도 뭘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다. 이 선택이 과연 맞는가라는 질문에서 들고 그냥 가만히 집중하고 계시면 그냥 쩐둥님이 앞으로 행동하는 것에 대한 답을 줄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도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쩐둥이한테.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저기 그 준표 교우 들러도 될까요? 혹시? <laughs> 허! <laughs> <laughs> 중등. 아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자리 에 비늘 주셔서 너무. 아 너무 니다 아, 멀리서 눈으로 보색 너무 많죠. 벌써 가냐고 그러는데? 로스트 약 하셔야죠. 뭐 카드 마술이나 않아도... <laughs> 하나. <걸어드릴까요>? 네, 하나 보여드릴까요? <laughs> 예 하나 둘, 하나만 또 저거 한번 써보실래요? 네? 저거 카드 찾을 때도 쓸수 있어요. 아 이거요? 네 이걸로 카드 찾으실 수 있어요. 예? 안 해보셨죠 한번 더. 네. 그거 한번 해보시죠. 뭐 스탑 해주시면 됩니다. 스탑 자, 그대로 하나를 앞에다 꺼내놓을게요. 네. 나머지 카드는 옆에다 그냥 이렇게 둘게요 자, 지금부터 하실 건요 카드를 맞출 거예요. 네. 검은색이랑 빨간색 중에 어떤 색깔이 마음에 드세요? 저 검은색. 검은색. 그러면 그거 그냥 검은색인지 아닌지 질문을 한번 해 보세요. 검은색. 동그란 거 같은데. 네, 검은색이래요 검은색. 어, 맞는 거같은데 그럼 모양 어. 두개 있잖아요. 스페이드랑 클로버. 뭐인 거 같으세요? 클로버. 클로버. 한번 움직여 볼까요? 어, 이번에 동그라미 같긴 한데 조금 수직으로 움직이는 거 같기도 하고요. 앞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수직 아닌 거 같은데요? 동그라미인데요. 동그라미에요. 네. 동그라미 오케이 클로버. 그 다음에 네. 숫자에요. 이제 근데 숫자는 그냥 하나 찍어보실래요. 7. 7. 움직여보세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아니래요. 가까운 숫자 하나만 더 불러보세요. 아무거나. 5. 그대로 아니고 또 가까운 숫자 하나만 불러보세요. 4. 7에 가까운 숫자에요. 아, 8. 8? 어? 8 맞는 것 같기도 하고 8이랑 6이 있거든요? 6이랑 8만 반복해보실래요? 6, 8, 6, 8, 6, 8 6하고 8 중에 6. 하나죠 일단 거의 비슷하게 맞기는 했어요 검은색이 일단 맞았고 클로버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거의 맞았잖아요 6하고 8 중에 근데 이게 8이었으면 정말 신기했을 텐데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거의 맞췄죠 근데 이 마술에서 가장 신기한 건 뭐냐면 이걸 맞추고 안 맞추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진짜 신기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카드를 보면 카드가 뭐한장한장 한장 만져보실래요? 직접 뒤집어서 이제 쭉 <laughs> 보시면 카드가 아예 없는데 여기서 어떻게 이걸 골랐냐? 그러니까 이제 진짜로 신기한 마술이 되는 거야. 뭐야? <laughs> 어. 신기하네요. <laughs> 어려워, 오어요 <했어>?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뭐, 뭐지? 아니, 사기꾼! 당, 사기꾼이시, 당신 사기꾼이지, <laughs> 당신! 당신 사기꾼이지! 이거 막 다시 생길 수도 있어요? 카드가 전부 다 입혀지는 마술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는 입혀지는 거, 그러니까 지금은 전부 다 백지죠. 아 근데 확인을 해보셔야 될것같은데한 장씩 진짜로 확인해보세요. 전부 다 백지가 맞는지. 네. 정말 네. 백지 맞죠? 한장 네. 중간에서 꺼내서 확인해보셔도 진짜 백지 카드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카드가 전부 다 새겨지면 정말 신기한 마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6 스페이드만 지금 카드에 입혀져 있으니까 이게 좀 약간 뭔가 아닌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니까 이6 스페이드도 일단 백지를 먼저 바꿀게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이해하기가 편하겠죠. 지금 전부다 전부다 이 백지 카드입니다. <laughs> 보면 지금 전부다. 여기서 이제 이 카드가 전부다 하나씩 새겨지면 이제 신기한 마술이 되는 거죠. 지금 확인하셨죠? 백지 네. 카드인 거. 그래서 이제 이 카드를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내려놓고 하면 한장한장 한장 음. 모든 카드가 뭐지? 세게질리가 없죠. 세게질리가 없죠. 아, <laughs> 아 세계 없죠. 뭐야? 뭐 뭐를 여러분 다 알? 아 뭐야? 아 <laughs> 아 너무 아 긴장. 아, <laughs> 아 뭐야 예 이게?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요 카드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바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카드를 이제 여 옆에다가 이제 두시고 한 30분 40분쯤 있다가 로스트 하시다가 카드를 이제 보면 카드가 전부 다 이제 새겨져 있을 겁니다. 아 그 그런 마술 카드인가요? 네, 뭐 아니 마술 카드라고 보기는 좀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뭐 비슷한 종류라고 볼수 있겠죠. 아직은 안돼 있는데 이따가 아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이따가 보면 아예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 보여드릴까요? 음, 네. 네. 한번 새겨지는 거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이제 이렇게 비비면 천천히 카드가 하나가 생깁니다. 그다음에 이제 비비면 이제 두 번째 카드가 생기고 어느 순간 보면 이제 전부 다 카드가 이렇게 새겨지는 거죠. 원래 새겨질 수 있어요? <laughs> 훌륭합니다 뭐야 거짱보시면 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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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신짱하다그짱김이표 였습니다 아구 이거 짱구.